안녕하십니까. 경남대학교 총장 박재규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지산학연 협력인의 밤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경남대학교는 지역사회의 발전이 곧 대학의 발전이라는 비전과 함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일머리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. 경남대 링크 삼 점 영 사업단과 함께 눈부신 성과를 쌓아온 가족회사 및 지산학연 관계자 여러분, 오늘 마련된 축제의장이 지산학연의 중요성을 다시 새기고 산학협력의 연결고리를 완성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경남대는 지역에 감동을 선사하는 대학으로 더욱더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